네, 다음 주 핼러윈 데이를 앞두고 코스튬 의상 준비하는 분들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해외 직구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어린이용 코스튬 의상에서 유해 물질이 다량으로 검출됐습니다. 조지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소비자원이 해외 직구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어린이 코스튬 의상을 조사했더니 일부 제품에서 유해 물질이 검출됐습니다. 조사 대상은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에서 판매되는 어린이 코스튬 의상 17개 제품. 이 가운데 절반가량인 9개 제품이 국내 안전 기준에 맞지 않았습니다. 3개 제품에서는 내분비계 교란물질, 환경 호르몬으로 분류되는 프탈레이트계 가소제와 납이 검출됐습니다. 일부 제품에서 검출된 프탈레이트계 가소제는 국내 안전 기준을 최대 600배 넘게 초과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의상이 피부에 닿거나 아이가 액세서리를 입에 넣는 등의 경로로 유해물질에 노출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어린이가 삼킬 경우 질식 우려가 있는 작은 부품을 사용한 제품들도 있었습니다. 2개 제품은 36개월 미만 어린이용 제품이면서 어린이가 삼킬 수 있는 크기의 보석 등 부속품이 포함됐고 4개 제품은 삼킴 위험이 있는 부속품을 포함했다는 경고 표시를 하지 않아 안전기준을 어겼습니다. 또 6개 제품은 가연성 측면에서 화염 전파 속도가 국내 안전기준에 부적합했습니다. 이 제품들은 촛불이나 폭죽 등의 불꽃이 닿으면 불이 빠르게 번질 수 있어 어린이가 화상 등에 노출될 위험이 있습니다. 해당 사업자들은 소비자원의 권고에 따라 문제가 된 제품의 판매를 이미 차단했다고 소비자원은 전했습니다. KBS 뉴스 조지현입니다.